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폭싹 속았수다 말하지 않는 모든 것에 대한 이야기란 제목의 미국 존스 홉킨스 대학 신문에 실린 리뷰 기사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최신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폭싹 속았수다가 뒷심을 발휘하며 NETFLIX 순위에서 다시 역주행 중입니다. 순위가 계속 내려가면서 구 위까지 내려갔다 오늘 날짜 플릭스 패트롤 순위에서 다시 칠 위로 올라섰습니다. 이 드라마는 출시 이후 오 주차가 지난 지금까지 플릭스 패트롤 탑텐 순위에서 단 한 번도 내려온 적이 없습니다. 혹자는 이 드라마가 미국 내 순위에서 들지 못하기 때문에 미국에서 인기가 없다고 말들을 하지만, 제가 누차 이야기하지만 NETFLIX가 순위 집계를 view 순위가 아닌 시청시간으로 정하면 탑텐 안에 무조건 들어갑니다. 지난번 제가 비교해드렸듯 미국의 프로레슬링 쇼 더블유더블유이의 팔 주 동안 시청시간보다 사 주 동안 폭싹 속았수다가 두 배 높습니다. 그래서 총 시청시간으로 이 드라마의 순위는 지금도 스웨덴 드라마 소년의 시간 다음으로 많은 전세계 이 위에 올라 있습니다. 미국에서 이 드라마가 인기가 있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미국 토론 게시판 레딧 게시판입니다. 지금까지 어떤 K드라마가 나와도 백 개 이상의 토론 thread가 만들어진 적이 거의 없습니다. 엄청난 세계적 신드롬 오징어 게임도 합의 백십이 개의 토론 게시판이 만들어졌지만 폭싹 속았수다는 이백십육 개의 토론 게시판이 만들어지고 있고 지금도 계속 토론 게시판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 미국 내 인기를 방증하듯 미국 존스 홉킨스 대학 신문에서도 이 드라마의 리뷰 기사가 올라왔는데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봄은 고백의 계절입니다. 바람이 따뜻해지고 태양이 더 밝게 빛나면서 삶에 변화하는 조수가 우리의 마음을 손바닥 표면으로 밀어내는 듯합니다. 때때로 이 조수는 서로 접히는 부드럽고 유리 같은 파도이고 다른 때는 밀고 밀치며 날카로운 모서리에서 부딪힙니다. 우리는 새로운 시작을 쫓고 혹독한 결말에 직면하고 결국에는 우리 발치에서 꽃이 피는 것을 보는 듯합니다. 임상춘 작가가 집필하고 김원석 감독이 연출한 폭싹 속았수다는 삼월 내내 매주 공개되는 사부작 일상 시리즈로 총 열여섯 시간 분량의 에피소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임상춘 감독은 계절의 변화를 통해 제주도의 애순과 관식의 삶의 여정을 반영합니다. 봄의 달콤한 첫사랑과 겨울의 씁쓸한 이별을 통해 이 시리즈는 사랑과 상실을 함께 보여줍니다. 제 가족의 이야기를 이렇게 밀접하게 반영하는 이야기를 접하는 건 흔치 않는 일입니다. 이 쇼를 통해 저는 그것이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서부 해안에서 태어나고 자랐지만 애순과 관식의 이야기는 제가 너무나 분명하게 이해한 이야기입니다.
한국 문화의 참조와 뉘앙스에서 딸이 되는 경험에 이르기까지 임상준 작가는 간결하면서도 감정적으로 강렬한 대사를 쓸 수 있는 능력으로 물의 흐름을 최고 속도로 풀어냅니다. 에피소드마다 애순과 관식은 서로에게 운명적인 존재인 듯 하지만 결코 휴식을 취할 수 없습니다. 폭싹 속았수다는 세대 간 분열로 생긴 구멍을 메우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배우들이 확고한 부모와 미성숙한 아이들을 이해하고 공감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말과 선택에 대해 반성하게 됩니다. 이 드라마는 당신이 생각했지만 한순간도 말할 수 없었던 모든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결국 우리는 인생에서 한 일을 다시 할 수 없지만 차가운 겨울이 용서하는 봄으로 자리를 내주면서 우리는 여전히 우리의 감정을 표현할 시간이 있습니다. 다음은 미국 토론 게시판 레딧에 올라온 이 드라마 전세계 평점 일 위 소식을 전하는 게시글에 달린 미국 시청자 반응입니다. 이건 아마 내가 마이 드라마리스트에서 본 드라마 중에서 가장 높은 평점일 거야. 물론 더 많은 사람들이 시청하면 앞으로 바뀔 거야. 하지만 여전히 매우 인상적이야. 그리고 그럴만해. 마이 드라마리스트에서 가장 높은 평점을 받은 드라마입니다. 두 번째는 반짝이는 워터멜론 구 점 이고 세 번째는 무브 투 헤븐 구 점 일입니다. 이를 통해 사람들이 이런 훌륭한 드라마를 더 많이 만들게 되기를 바랍니다. 방금 다 봤어요. 오, 세상에. 이건 모든 에피소드의 나였다. 아이유는 배우로 복귀할 때 드라마 역할을 잘 고르는 게 분명해. 그리고 박보검도 기다렸다가 복귀작을 골랐다고 들었어. 아이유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배우 중 하나고 박보검은 아내가 가장 좋아하는 배우 중 하나야. 어제 이 문제에 대해 생각해 봤습니다. 슬픈 장면이 있지만 끈기, 희망, 사랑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 주제입니다. 그 점에서 독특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이 바로 그때야. 진지하게 말해서 정말 아름다운 쇼인데 아내와 함께 볼 수 있어서 정말 행운이야. 눈물은 그만한 가치가 있다. 이 드라마는 정말 가치가 있어요. 이 드라마 시리즈는 모든 인정, 상, 찬사를 받을 만합니다. 변화된 사람으로 걸어나가지 못하거나 이 작품에 들어간 감정을 느끼지 못한다면 당신은 인간이 아닙니다. 저는 웃고 울고 너무나 많은 다른 감정을 느꼈습니다. 이것은 정말로 최고의 티비였습니다. 아이유는 티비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배우 중 한 명으로 자신의 영역을 표시했고 우리는 이 시리즈에 대해 여러 세대에 걸쳐 이야기할 것입니다.
남편과 저는 어제 첫 번째 에피소드를 봤습니다. 감정적으로 훌륭할 거라고 기대했지만 영상이 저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이건 확실히 사랑의 노동이에요. 네, 디테일과 촬영이 매력적입니다. 배우와 대본이 여러분의 관심을 요구해서 시간이 금세 지나갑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대사 중 하나는 아 정말 많았어요. 우리가 열심히 일한 것을 마침내 거두게 되면 왜 그렇게 놀라울까요? 드디어 이 K-드라마를 인정받아야 하고 배우들은 상을 받아야 합니다. 당연하죠. 올해의 K드라마는 정말 좋았어요. 저는 아직 에피소드 육 화에 있지만 제가 말할 수 있는 것은 이 드라마가 최고라는 것입니다. 모든 상을 다 받을만 합니다. 할리우드 드라마 제작자들이 주목하고 배워야 할 드라마. 오, 세상에 저는 아이유 드라마를 전혀 좋아하지 않지만 이건 꼭 봐야 할 것 같아요. 아직 끝내지 못했는데 내일 한국에 갈 테니 거기 있는 동안 끝내고 한강공원에서 울면서 하루를 보내겠습니다. 박보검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한국 배우 중 한 명입니다. 그래서 그의 드라마 복귀를 오랫동안 기다려오다가 이 드라마를 즐겨보고 있습니다. 주인공뿐만 아니라 여러 캐릭터가 삶의 과정을 거칩니다. 이걸 본 후 누구라도 지루하다고 생각할지 생각하기 힘듭니다. 모든 사람의 경험을 말해주는 작품이니까요. 모든 걸 다 해냈어요. 의상, 무대, 연기, 각본, 촬영. 타이타닉보다 뭐 그런 것보다 더 좋은 퀄리티예요. 역대 최고의 제작 가치죠. 적어도 제 생각에는 가끔 최고의 드라마는 엄청 지루하게 들리는 줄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의 아저씨는 또 다른 좋은 예인데 설명만 읽어도 졸음축제처럼 들렸습니다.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도 가족의 삶을 산다는 것 외에는 줄거리가 없습니다. 정말 느린 건 싫지만 매번 울게 만들어요. 제 팁은 몰아보지 말라는 거예요. 최대 이 회까지 보거나 너무 느리다고 생각할 때까지 보세요. 저는 거의 모든 회에서 울기 때문에 이렇게 해요. 그리고 이 밀레니얼 세대의 드라마는 이 회 이상 볼 수 없어요. 아니면 며칠 동안 편두통이 계속될 거예요. 주말에 시작했어요. 칠 화부터 봤는데 정말 좋았어요. 어쨌든 일 화부터 정말 좋았어요. 매 회마다 울어서 힘들어요.
네, 솔직히 말해서 올해의 드라마예요. 네, 정말 볼만합니다. 아름답게 촬영되었고 전반적인 스토리텔링이 굉장합니다. 저는 이미 아이유와 박보검의 연기를 좋아했지만 두 사람 모두 이 드라마에서 재능과 다양성을 진정으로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의 케미는 완벽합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드라마가 종영하고 일주일이 지났지만 여전히 이슈를 만들고 있는 이유를 이 댓글 반응들이 모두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미국에서도 이 드라마는 계속 입소문으로 시청되며 수많은 폭싹 속았수다 마니아를 낳을 듯 보입니다. 한류클라쓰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